자, 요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인가, 실근이 몇 개인가, 실수근이 몇 개인가 라는 것을 찾는 것, 그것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다. 자, 얘가 2차 방정식이란 말은 a가 0이 아니란 말인 거죠. 2차 방정식인데요. 이 2차 방정식 근은 어떻게 구했습니까? 근의 공식. X는 어떻게 됩니까? 2a분의 요것의 2배에다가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어떻게 됩니까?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죠. 그래서요, 얘는요, 근이 어떻게 됩니까? 2분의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하나하고, 또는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자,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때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냐면요. 이렇게 되려면 얘랑 얘랑이 서로 다르려면 뭐가 달라야 되냐면, 자, 첫 번째 뭐냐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요 루트 안에 있는 수가 0보다 클 때, 0보다 크면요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하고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는요 어떻게 되죠? 다르죠. 그죠? 그러면 얘랑 얘랑 뭐죠? 다른 거예요. 즉 여기서 이 근의 공식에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즉 루트 안에 있는 것이 0보다 크면 근은 플러스 루트와 마이너스 루트는 완전 서로 다른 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은요, 근이 제일 많을 때가 몇일까요? 두 개예요. 근이 제일 많을 때. 그러니까 두 개 이하거든요. 2차 방정식은요. 3차 방정식은 3개 이하고, 4차 방정식은 실근이 4개 이하고 그런 겁니다. 실제 근, 실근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실제 근이 되려면, 실수가 되려면 루트 안에 있는 것이 요것이 0보다 커야 실수거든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실수 되거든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실수 되는데, 자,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건 하나, 이건 하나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 얘는 뭐죠? 서로 다른 두 근 이랬는데요. 여기서 사실은 두 근이 두 실근이에요. 실수근 이렇게 되거든요. 어쨌든 두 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두 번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요 0 되거든요. 0 되면 어떻게 될까요? X는 어떻게 됩니까? 0이 되면요. 얘가 0이 돼버리면요. 플러스 0이나 마이너스 0이나 다 뭐지? 0이잖아요. 그럼 뭐만 나오죠? 마이너스 2a분의 b만 나와요. 얘 뭡니까? 중근이죠. 중근이 되죠. 근이 하나잖아요. 즉 근이 뭡니까? 같은 근이야. 얘가 제로가 돼버리면 얘랑 얘랑 똑같아지지. 이거 하나지. 그죠? 맞습니까? 아하. 여태까지 우리가 중근 찾는 것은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아, b제곱 마이너스 4ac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면 얘는 중근을 갖는구나. 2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구나 하는 겁니다. 하하, 이제 알았다. 자, 중근 갖는 거였어요. 그럼 뭡니까? 얘는 같은 한 근이죠. 그죠? 얘는 중근이에요. 근이 한 개라는 소리죠. 똑같은 근이라는 소리죠. 그죠? 중근이에요. 자, 그 다음에요. 세 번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요. 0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요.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음이야. 여러분, 루트 마이너스 2 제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여러분, 실수는요. 항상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실수를 제곱하면요. 실수를 제곱하면은 항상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그러면 0, 실수 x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있어요? 실수 범위는 없어요. 그래서 얘가 0보다 작으면, 즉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으면 근이 없다. 실근이 없다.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중학교에서는요, 허근을 배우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얘는 고등학교 가면요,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이해하거든요. 근데 지금 중학교에서는 실수 범위밖에 안 배우기 때문에 허수 범위 안 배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근이 없다 하는 말을 어떻게 한다? 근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중학교에서는 그냥 근이 없다 이렇게. 실근이 없다. 사실은 얘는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는데 그건 지금 중학교 과정에서 배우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이 없다 그러면 돼요. 그래서 책에서도 어떻게 됩니까? 근이 없다고 얘기하죠. 그죠? 실근이 없다는 말은 그냥 근이 없다. 그 다음에 중근을 어떻게 됩니까? 근이 한 개다. 근이 한 개. 서로 같은 두 근인데 근을 한 개로 보고 얘는 서로 다른 두 개, 근이 두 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근이 몇 개냐가 판별되죠. 그렇기 때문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를요. 사실은 뭐라냐면 판별식이라고 해요. 판별식. 자, 판별식이라고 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두 근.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면 중근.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으면 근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이 없다, 한 개다, 서로 다른 두 개다. 그래서 얘는 이거의 부호에 따라서 근이 몇 개냐 판별되니까 이것을 판별식이라고 그래요. 알겠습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 아, x 계수의 제곱에다가 빼기 4 곱하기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의 제곱에다가 x의 제곱의 계수에다가 마이너스 4ac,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에 빼줘서 이것이 부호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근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한 개가 될 수도 있고 하나도 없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b제곱 마이너스 4ac는 판별식이라고 그래요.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되나요? 그죠? 얘가 0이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아시고요. 이렇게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개념 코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코코 문제를 풀어볼게요. 근이 몇 개다 하는 것들은 b제곱 마이너스 4ac다. 자, 그렇다면 지금 보면 개념 코코 1번을 보겠습니다. 자, 1번 보면요. 자, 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3 0이다. 자, 얘 근이 몇 개냐 라고 물어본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얘는 판별식, 자, b의 제곱. 여기서 a는요, 1이고요. b는 3이고요. c는 마이너스 3이거든요. 자, 그러면 b제곱 9죠, 그죠? 쓸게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b제곱 9 마이너스 4 곱하기 a 1 곱하기 b, c 마이너스 4, 4ac, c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요, 9. 요거 곱하기 요거는 12죠, 그죠? 플러스 12, 21. 어떻게 됩니까? 0보다 크죠. 그럼 얘는 뭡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에요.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는 소리예요. 판별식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두 개를 갖는다. 그죠? 알겠죠? 서로 다른 두 개. 그죠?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져요. 자, 그 다음에 1번 그렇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그 가로 깨놓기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자, 두 번째는 보면, 두 번째는 가로 깨놓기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2x 플러스 1은 제로다. 자, 그럼 얘는 볼게요. a는 1이고, b는 마이너스 2고, c는 1이죠. 자, 볼까요? b제곱 마이너스 4ac다. 자, b제곱 4, 그죠? 마이너스 4 곱하기 1 곱하기 1. 4 빼기 4, 0이 되죠. 그죠? 여러분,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뭡니까? 근이 몇 개? 한 개죠. 이것을 우리가 뭐라죠? 중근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얘는 근이 한 개다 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선생님 근의 공식 쓸 때 짝수는 보세요. X의 제곱 마이 플러스 2 ax의 제곱 2b-x 플러스 c는 제로일 때, 자, 얘 근의 공식 쓸 때는요 어떻게 했습니까? A 근의 어떻게 됩니까? 얘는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얘 안에 뭐 있었습니까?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였죠. 여기서는요, 이렇게 될 때는 여기서는 바로 판별식 얘예요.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예요. 얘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주근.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면 근 한 개, 두 개, 한 개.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으면 빵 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요것을 우리가 판별식으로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짝수일 때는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판별식 할 때는요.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무조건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쓰세요. 알겠죠? 굳이 선생님 저 이거 짝수니까 이렇게 쓰랍니다. b-제곱 1 마이너스 ac 1 0 뭐 이런데 이 정도면 더 간단하긴 하거든요. 근데 홀수나 짝수나 그냥 이렇게 써서 판별을 하세요. 근이 몇 개인가는. 알겠습니까? 굳이 이렇게 쓰지 않아도 이렇게 안 해도, 자, 짝수 공식일 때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b제곱 마이너스 4ac 쓰세요. 편하게. 자, 3번. 자, 3번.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는 제로다. 자, 이것을 판별하라. 얘는 a는 1이고요. b는 2고요. c는 2예요. 자, 얘 그냥 b제곱 마이너스 4ac 쓸래요. 짝수지만 그냥 쓸래요. 4ac. b제곱 4 마이너스 4 곱하기 1 곱하기 2. 4 빼기 8. 얘는 마이너스 4거든요. 0보다 작죠. 0보다 작으면 뭡니까? 얘 근이 있습니까? 근이 없다. 0개다. 알겠습니까? 근이 없는 거예요. 자, 이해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정의될 수 있다.